안녕 뷰어들. 지구 속에 또 다른 세계가 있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지? 나 어릴 때 이 얘기 듣고 진짜 설렜거든. 지구 안에 또 다른 지구가 있다고? 거기엔 다른 인간이나 생명체가 살까? 상상만 해도 흥미롭잖아. 실제로 이런 지구 속 세계설, 즉 중공 지구 이론은 꽤 오래된 믿음이래. 이 이론에 따르면 지구 중심은 뜨거운 핵이 아니라 거대한 빈 공간이고 그 안에 또 다른 태양과 문명까지 존재한다는 거야. 심지어 북극이나 남극의 구멍을 통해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주장도 있어. 실제로 1947년 미국 파일럿 리처드 버드 제독이 북극 비행 중 미지의 땅을 봤다고 기록을 남기면서 이 설이 더 유명해졌지. 물론 과학적으로 보면 지구 중심은 엄청난 압력과 고온의 철과 니켈로 이루어져 있어서 사람이 들어가 살 수 있는 공간은 없대. 하지만 흥미로운 건 지구 내부의 구조가 완전히 밝혀진 건 아니라는 거야. 지구 깊은 곳은 여전히 인간이 직접 관측할 수 없는 미스터리한 영역이지. 결국 지구 속 세계는 과학보단 상상에 가까운 이야기지만 그 상상력 덕분에 수많은 영화와 소설이 탄생했잖아. 현실은 아니더라도 뭔가 낭만 있지 않아?